복어매운탕 먹다 주마등 본 썰. 십 년 전 일입니다. 회사 근처에 복어매운탕 집이 있는데 국밥 형식으로 한 뚝배기씩 주는 곳이었어요. 식당 주변에 관공서나 회사도 많아서 점심시간에 회사원들 핫플이었어요. 어느 날 운 좋게도 줄 안 서고 바로 먹을 수 있었는데요. 복어매운탕 받아서 신나게 먹고 있는데 옆 테이블 아재 한 명이 갑자기 목을 주무르더니 캑캑 거리다가 옆으로 고꾸라지는 겁니다. 정말 한순간에 식당 안은 정적이 흐르고 여기저기서 캑캑 거리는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저도 직감적으로 야발 의붓됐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쓰러졌던 아재가 다시 멀쩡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헛기침 몇 번 하더니 다시 엄청 맛있게 국밥 쳐드시더라고요.
맛있죠?
주변에서 욕 날아오고 식당 사장님이랑 모두 진이 빠져서 헉헉대더라고요. 그 아재 밥 잘 드시고 커피도 마시고 마지막에 이도 쑤시다가 잘 가더라고요.
Very good.
아재 쓰러진 순간 진짜 머릿속에서 살아왔던 모든 순간들이 필름처럼 촤라락 지나가더라고요. 기억력 감퇴 그런 거 없이 죽기 직전엔 다 기억납니다. 진짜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하세요. 부모님 속 썩인 기억은 오래갑니다.